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에 다시 대통령 자리에 오른 도널드 트럼프와 이제는 전직 대통령이 된 조 바이든의 음식 습관과 어린 시절 이야기를 비교해볼까 합니다. 물론 이건 가상의 시나리오를 바탕으로 한 재밌는 설정이니 가볍게 즐겨주시기를 바래요. 유튜브 감성으로 알차게 준비했으니 좋아요와 구독 꾹 눌러주시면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자, 그럼 시작해볼까요? 하나, 이천이십오 년 다시 대통령에 오른 트럼프 vs 전직 바이든. 도널드 트럼프 이천이십오 년 새 대통령. 뉴욕 퀸즈에서 자란 어린 시절부터 패스트푸드 사랑으로 유명했습니다. 이천십칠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 첫 임기 이후 이천이십오 년에 놀랍게도 다시 대통령 자리에 복귀. 엄격한 가족 환경에서 성장했지만 내가 원하는 건 지금 먹는다라는 음식 철학은 변함없죠. 조 바이든 전직 대통령. 펜실베니아 출신으로 중산층 가정에서 자라 가족 식사와 집밥을 매우 소중히 여겼습니다. 이천이십일 년부터 이천이십오 년 재임 기간 동안 아이스크림을 사랑해온 온 국민에게 널리 알렸던 인물이죠. 이제는 전직 대통령이 되었지만 여전히 아이스크림 없인 못 살아를 외치며 친근한 이미지를 이어가고 있죠. 영상이 재밌어요? 좋아요 한번 부탁드릴게요. 둘, 음식 철학. 즉각 만족 vs 소박 행복은 여전하다. 대통령 트럼프, 패스트푸드와 스테이크, 다시 백악관. 패스트푸드 매니아, 맥도날드, KFC, 버거킹 등 어디서나 똑같은 맛을 보장해주는 프랜차이즈 음식에 여전히 푹 빠져 있습니다. 한결같은 맛과 청결 관리를 이유로 적극 옹호한다는 건 예나 지금이나 똑같아요. 웰던 스테이크 플러스 케첩. 고기는 바짝 익혀야 제맛이란 그의 소신. 스테이크에 케첩을 듬뿍 뿌려먹는 독특한 스타일도 그대로랍니다. 전직 대통령 바이든, 아이스크림은 영원하다. 아이스크림 열혈 팬. 백악관을 떠났어도 아이스크림에 대한 사랑은 계속됩니다. 초콜릿 칩 아이스크림 최애론자는 영원할 듯하네요. 가족식과 건강식 선호. 어릴 때부터 아일랜드계 전통을 이어받아 집밥을 중요하게 여기는 습관은 변함없습니다. 운동을 곁들이며 건강도 챙기는 전직 대통령의 모습, 은퇴 후에도 이어지고 있답니다. 더 알고 싶다면 구독 눌러주시면 앞으로도 다양한 이야기 만나보실 수 있어요. 셋! 이천이십오 년에도 빛나는 둘의 대표 메뉴.
이천이십오 년 새해 대통령 트럼프, 전직 대통령 바이든. 아침 버터 듬뿍 토스트 플러스 베이컨, 단 다이어트 콜라, 오트밀 토스트, 과일 등 건강식. 점심 빅맥 세트 혹은 KFC 치킨 버킷, 가끔 피자, 샌드위치, 샐러드 플러스 아이스크림 디저트. 저녁 웰던 스테이크 with 케첩, 파스타, 치킨, 수프 등 가정식. 간식 감자칩, 도리토스, 초콜릿 쉐이크, 또 다이어트 콜라, 간혹 나초, 아이스크림, 과일. 트럼프 이천이십오 년에도 웰던 스테이크 플러스 케첩 콤보에 한결같은 애정을 드러냅니다. 바이든 전직이 돼도 아이스크림 플러스 집밥은 놓칠 수 없어요. 넷, 재미있는 에피소드 이천이십오 년 에디션. 하나, 트럼프 다시 피자 크러스트와의 전쟁? 여전히 피자 먹을 때 가장자리를 남기는 습관을 고수하는지 궁금하시죠? 토핑이 메인이다 라는 말은 재취임 후에도 변함없는 입장이라고 하네요. 둘, 바이든 전직이 되어도 계속되는 아이스크림 외교. 공식 직함은 내려놓았어도 해외 행사나 인터뷰에서 아이스크림 취향을 솔직히 고백하며 분위기를 훈훈하게 만든다는 소식입니다. 초콜릿 칩 아이스크림은 전 세계가 함께 해야 할 행복이라는 그의 명대사 아직도 진행 중. 셋째, 콜라 vs 아이스크림 재점화. 백악관의 돌아온 트럼프가 다이어트 콜라를 대량 주문했다는 루머와 바이든이 여전히 각종 행사에 아이스크림을 들고 다닌다는 이야기가 다시금 밈으로 퍼졌다고 해요. 콜라냐? 아이스크림이냐? 이천이십오 년에도 여전히 뜨거운 논쟁인가 봅니다. 다섯, 결론. 돌아온 대통령 vs 전직 대통령. 음식은 거짓말 안 한다. 트럼프 재임 중인 대통령이죠. 여전히 직설적이고 즉각적인 행동을 중시하는 성격이 패스트푸드 그리고 웰던 스테이크 취향에 그대로 드러납니다. 바이든 전직, 가족 중심의 소박함과 아이스크림 그리고 가정식 사랑은 대통령직에도 물러난 뒤에도 그대로 유지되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대통령이든 전직 대통령이든 먹는 건 못 속인다라는 말이 딱 들어맞죠. 여러분이라면 트럼프식 웰던 스테이크 vs 바이든식 아이스크림, 어느 쪽에 손을 드실 건가요? 오늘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말아주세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